백호는 남봉의 애매한 태도를 떠올리며 의심을 거두지 못합니다. 웃으며 넘기려 했지만 머릿속에서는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습니다. 결국 백호는 화영을 직접 마주하게 됩니다. 돌려 말하지 않고 숨기지도 않은 채 본론을 꺼냅니다. 그날 바에서 본 장면에 대해 설명해 달라는 말, 화영은 잠시 침묵하지만 쉽게 선을 긋지 못합니다. 한편 남봉은 점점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. 백호와 화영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이 다가옵니다. 침묵으로 버텨온 관계는 더 이상 유지되기 어렵습니다. 그 사이 홍주는 호텔 복귀 이후 빠르게 존재감을 드러냅니다. 화영을 향한 시선은 차갑고 과거를 알고 있다는 뉘앙스를 풍깁니다. 두 사람의 첫 대면은 짧지만 날카로운 긴장을 남깁니다. 가족들 사이에도 미묘한 긴장감, 불안이 번지고 있습니다. 결국 누군가는 진실을 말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.